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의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김입니다. 여러분 정말 춥죠? 자, 오늘 디케이티비에서는요, 이천십팔 년 시즌을 앞두고 제가 기대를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선수 한 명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바로 주인공은 기아타이거즈의 임기영 선수인데요. 저는 말이죠, 왠지 모르게 이천십팔 년 시즌 임기영 선수가 큰 사고를 칠 것 같습니다. 디케이티비를요 쭉 봐와셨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임기영 선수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물론 제가 기아 타이거즈 팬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하지만 작년 시즌 후반기 때 임기영 선수의 모습을 보면서 와, 이천십팔 년 시즌 임기영 사고 칠 것 같은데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말이죠, 오늘 디케이티비에서는요, 제가 왜 임기영 선수를 그렇게 좋아하는지 또 왜 그렇게 그를 높게 평가하는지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조금 앞서가는 생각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임기영 선수를 봤었을 때 선발 투수가 갖춰야 할 모든 것, 거의 모든 것은 갖췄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임기영 선수 강속구 투수는 아니죠. 그래서 구속에 대한 장점이 있는 선수는 아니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저는 임기영 선수가 구속만 빼면은 모든 것을 갖췄다라는 그러한 저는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자, 일 차적으로 말이죠, 임기영 선수는요 투구폼이 일정합니다. 구종과 상관없이 같은 폼, 같은 팔 스윙, 그리고 같은 릴리즈 포인트에서 공을 뿌리거든요. 그렇다 보니 그를 상대하는 타자들의 입장에서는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빠른 공을 던진다? 같습니다. 체인지업을 던진다? 릴리즈 포인트 같습니다. 슬라이더를 던진다? 릴리즈 포인트, 투구폼 일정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투구폼으로 다양한 구종을 던질 수 있다는 점, 여러분 이거는 선발 투수에게 어마어마한 큰 장점이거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임기영 선수는 이미 두 개의 확실한 변화구를 갖고 있습니다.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인데요. 물론 작년 시즌 같은 경우에는 임기영 선수 체인지업이 주무기였죠. 하지만 그의 슬라이더 그리고 커브 또한 괜찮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의 변화구를 확실히 갖고 있다라는 뜻은 좌타자도 잡을 수 있고 우타자를 잡을 수 있다라는 그러한 능력을 갖고 있다라는 점이거든요. 선발 투수로서 자리를 잡고 또 선발 투수로서 십 승 이상을 거두려면은요, 결국에는 좌타자, 우타자 잡아낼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임기영 선수는 이미 그러한 구종과 그러한 무기를 갖췄습니다. 임기영 선수의 체인지업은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죠. 특히 임기영 선수같이 우완 그리고 잠수함 투수들 같은 경우에는 좌타자들에게 상당히 약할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확실한 체인지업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좌타자들에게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정한 투구폼, 일정한 릴리즈 포인트, 그리고 좌타자를 상대한 확실한 무기, 우타자를 상대한 확실한 무기. 자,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나요? 자, 그리고 임기영 선수의 또 다른 장점은요, 바로 땅볼 유도형 투수라는 점입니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케이비오 리그 구장들이 말이죠, 타자들에게 상당히 유리하게 디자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 말이죠. 케이비오 리그에서 살아남으려면요, 땅볼 유도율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작년 시즌 임기영 선수의 기록들 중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땅볼 유도율이었었는데 땅볼 유도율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천십팔 년 시즌 임기영 선수의 땅볼 유도율이 더더욱 좋아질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거든요. 물론 땅볼 유도율이 전부는 아니지만은요, 지금 현재 케이비오 리그의 트렌드를 봤었을 때 땅볼 유도율은 정말 무시 못할 그러한 기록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임기영 선수는 이미 땅볼 유도율을 높이 올릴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이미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일단 안정적으로 임기영 선수가 한 시즌을 치르는데 큰 문제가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땅볼 유도율이 높다라는 뜻은요, 투구수를 줄이면서 긴 이닝도 소화할 수 있는, 맞춰 잡는 그러한 피칭도 가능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선발 투수로서 긴 이닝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러한 능력까지 충분히 갖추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말이죠, 이천십칠 년 시즌 보여줬던 임기영 선수의 모습이 저는 전부가 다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작년 시즌 솔직히 임기영 선수가 싱커, 투심 패스트볼을 많이 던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면은요, 싱커 많이 던지진 않았습니다만은 무브먼트가 괜찮았거든요. 저는 이천십팔 년 시즌 임기영 선수가 싱커 비율을 높일 거라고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작년 시즌 주로 포심 패스트볼 위주로 던졌습니다만은 저는 이천십팔 년 시즌 왠지 느낌상 임기영 선수가 투심 비율을 높이면서 땅볼 유도율 또한 더더욱 높아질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체인지업과 슬라이더뿐만이 아니라 빠른 공도 두 가지 형태로 던질 수 있다는 점, 여러분 케이비오 리그에서 정말 보기 드문 그러한 능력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임기영 선수 이천십팔 년 시즌이 이천십칠 년 시즌보다 더더욱 더 좋아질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거든요. 빠른 공도 포심과 싱커, 그리고 체인지업과 슬라이더, 그리고 일정한 투구폼과 일정한 릴리즈 포인트. 여러분, 비록 강속구 투수는 아니지만은요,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무시 못하는 점이 저는 기아 타이거즈의 로테이션이라고 보거든요. 임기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 호 선발 자리에서 부담감을 좀 덜 느끼면서 헥터, 팻딘, 양현종 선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본인이 에이스 역할을 해야 되겠다라는 책임감에서 벗어나면서 사 호 선발 자리를 지켜가면서 시즌을 풀어가다 보면은 오히려 저는 쉽게 승수를 쌓아 올릴 수 있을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천십팔 년 시즌 임기영 선수 십오 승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시즌 백이십 이닝도 채우지 못한 선수에게 어떻게 십오 승을 예측을 하느냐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임기영 선수가 작년 시즌에 보여줬던 성적보다도 세밀한 부분을 들여봤었을 때 이천십팔 년 시즌 오히려 더 기대가 되는 부분이 더 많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요, 임기영 이천십팔 년 시즌 십오 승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